저주시 나 이 노래 몰라.
은혜는 나나나나나
은혜는 나나나나 선물 증정 선물 증정식이 있겠습니다.
아주 아주 좋은 날이구만.
짠!
오, 오, 아이 뭘 이런 걸 다, 에이, 뭐 이런 걸 다.
제가 이거 잡아드릴까요?
잘 찍어주세요. 너무 기대된다.
뭔데?
또 미리 본다.
좋아요, 선생님?
프라다요.
저 아니 선생님 내용이 중요해요?
에이, 아이 뭐 니네가 니네가 무슨 돈이 있다고 이런 그냥 마음만 주면 되는데.
그러니까요.
진짜 죄송해요 이번에도 이번에도
저 이번에 통장이어가지고 준비를 못했어요. 아 잠깐만.
어쩐지 이게 스카치 테이프가 이상하다 했어.
제가 야무지게 붙였는데.
어.
자 찍어드릴게요.
선생님 바닥에 내려놓고 뜯는 건 좀 아니지 않아요?
그러니까.
우와. 우와.
이번엔 한우예요.
그거 로켓 배송이에요, 선생님. 저번에 너무 좋아하셔가지고 또 시켜봤어요.
우와.
이번에는 진짜 마음에 들어요?
너무 마음에 든다.
저 이제 일하러 가야 돼서 가볼게요.
네. 재밌었다. 이제 갖고 와. 다시.
진짜 없어요.
재밌었다. 와, 재밌었다. 빨리 갖고 와.
네, 진짜 갈게요, 선생님. 진짜 없어요?
진짜 그냥 일하러 갔네. 난 장난인 줄 알고 있었어.
아 장난 아닌데?
뒤돌아봐.
저희가 도심에서 골랐다고요.
제가 입을
참, 참고로 태규 거는 사이즈 안 맞아서 다시 교환하고 있어.
아 내가 사이즈 안 맞을 리가 없어.
어, 안 받을 리가 없어.
뭐, 뭐게?
안 맞을.
태교쌤한테 전화해서 다시 물어봤어요.
아, 진짜? 아, 신발이야?
아니요, 신발 아니에요.
짠!
짜자잔.
어허. 그래, 이런 스티커가 붙어 있어야지. 아까 무슨 스카치 테이프 붙어가지고 뜯을 때부터 느낌 이상했어.
아 진짜
제가 찍어드릴게요. 어? 아, 깜짝이야.
패키지구나?
선생님, 고개 한 번만 들어주세요. 아까랑 너무 반응이. 아까 한우 던졌어.
네.
아까 여기서 던져서
던졌어요?
어.
찍었어요, 제가.
너무 좋으셨나 보다.
아니, 받으라고 줬는데 못 받더라고.
지금 마스크 빼면은 분명히 웃고 계셔.
열었는데 한우 아니지?
아니에요, 아니에요.
하나 이렇게 가져가지고.
이요.
이야, 이쁘다.
야, 아, 지금 눈웃음이 아주 잘 어울릴 것 같죠?
선생님 잘 어울려요. 선생님 여기서 갈아입어야 돼, 그 대신.
딱 선생님 스타일.
잠깐만 기다려.
네.
아, 근데 그거 CCTV 있어요.
똥똥똥똥똥똥. 어, CCTV 있어요.
설마 다 벗진 않으시죠?
다 벗으실 것 같은데.
갈아입고 저걸로 일할 수도.
CCTV 있는데.
그냥 오늘 그거 입고 일하세요. 티내세요.
택 떼지 말고 택 달랑달랑 해서.
택 떼지 마. 오늘 받았어요. 매직으로 칠해놓을까? <laughs> 사이즈 맞아요?
어 이쁘다.
오!
아, 핏 선생님한테 잘 어울린다니까요?
딱 맞네.
아 이거 오버사이즈로 사기 잘해.
너무 예쁘다. 오.
오 멋있는 포즈.
아, 아.
이게 보여야 돼요.
오, 예쁜데요?
어, 엉덩이가 아주.
오, 엉덩이, 오늘도 힙한 엉덩이. 어, 진짜 어떠세요? 마음에 드세요?
마음에 들어.
어, 딱 맞는다.
요, 너무 예쁘다.
손하트에서 빨리 한, 해주세요. 아니요, 머리 위로 하트요.
어, 뭐야.
아, 빨리요.
썸네일인가?
네, 빨리요, 다시.
대박, 진짜 예뻐. 저희, 선생님, 저희가 있어서 행복하시죠?
뭔들? 행복하지. 행복하다가 죽이고 싶고.
아, 아, 그렇구나. 저희도 맨날 행복한 건 아니에요.
훈훈, 훈훈하게 마무리하고.
아, 사랑합니다. 저희도 사람인데 어떻게 맨날 행복하겠어요?
잘 입을게.
아, 이쁘다.
예쁘다.
애들은 좋겠다. 아무거나 사줘도 다 잘 어울려서. 키운 보람이 있구만.
네? 음.
키운 보람이 있구만.
선생님 덕분에 많이 잘 하고 있어서 선생님 없는 색깔로다가 준비했습니다. 어, 근데 새로 사셨죠 이거?
이거? 어 새로 샀어.
네.
이게 뮬, 뮬이 새로 나왔더라고.
그죠? 네, 안 그래도 영상 보는데 어 신발 아 검은색 새로 사셨구나.
아 신발 많을수록 좋지. 신발이야?
네.
와우. 잠깐만.
네.
<laughs> 그러니까 리액션이 약해 원래.
뮬 안 사길 잘했다. 아, 뮬 살까 하다가 아 진짜요?
나, 나 근데 너 요즘 뮬에 미쳐 있어가지고 나 뮬만 한 네 개 샀어.
음.
오. 어? 근데 나 이거 블랙이 있었어?
네 블랙 있습니다.
아 나 이거 블랙이 있는지도 몰랐네. 맨날.
기본색은 저랑 겹쳐가지고 이걸로 샀어요.
맞아 맞아.
<laughs> 겹쳐가지고 이걸로 샀어.
어허. 사이즈 안 맞는 거 아니야?
아니 사이즈 맞죠?
내 발 몇인데?
41이요.
교환돼?
그 좀 크게요?
어.
어, 네.
하나 크게 돼? 뭔가 딱 맞는 느낌? 응.
딱만 그럼 좀 크게 할까요? 한 사이즈 큰 걸로 할까요?
어, 나 근데 검은색 스니커즈 필요했는데.
검은색 스니커 선생님 하나밖에 없지 않으십니까?
나 검은색 스니커즈가 있나?
아, 하나 있어요.
신발이 너무
아, 아
아,
많아서 귀여워.
맞아. 나 어.
난, 난, 아.
나 맥퀸 신발 블랙 있어 맞아.
음.
잘 컸군. <laughs> 잘 컸군. 어떻게 잘 하고 있나요?
어, 어, 어떤 것 같습니까?
디자이너 되고?
잘하고 있는 것 같습니까?
아니 제가 디자이너 된 지 1년 안에 스텝 두 명 할 수 있는 매출 해라 했는데 어떻게 1년 안에 두 명 됩니까?
만약에 이번 달도 까지 똑같으면 거의 할 수 있을 것
아니 너무 너무 웃긴 게 태규가 디자이너 되고 첫 제자 뽑는다고 공지를 올렸는데 몇 명 지원했어?
같아요. 250명 전했습니다.
이게 말이 되냐고 이거 신입 디자이너 갑자기
첫, 첫, 첫,
250명.
스텝 뽑는다고 하는데 250명 지원이 말이
250명.
첫 스텝부터.
되냐고 아 그럼 곧 두 번째 스텝이 스텝 뽑는 공지가 또 올라갈 수도 있겠네
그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스승의 날 선물 유경이한테 얘기해 유경이한테 얘기해.
이렇게 스승의 날 첫 디자이너 선물.